거야, 진짜 이게 말이 돼?
<laughs> 양.
이거 고장난 거 아니야, 룰렛?
화이팅!
시간초? 네, 이런 거 있지 않아? 네이버 시간초? 초시계? 뭐라 해야 돼? <laughs> 아, 유튜브가 케빈님이 농자님한테 1개월 구독권 선물을?
아,
개웃기네. 자, 본인 거 하시려다가.
저 일부러 하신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나도 입으로 한 줄 알았는데 울고 계셔.
아니. 아니, 뭐, 여러모로 감사합니다.
어,
<laughs> 일단 3분 시작할게요. 3분 양채부터. 오케이, 고고.
오케이.
맛있는 소다님 반갑다냥.
지하 오른쪽 퓨즈네요.
네.
지금부터 의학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사람 다 죽여버릴 거다냥.
어?
<laughs>
어, 어,
아직 안 켰네.
오.
퓨즈.
채팅창 포함인가요?
나이스.
당연.
오케이.
냥.
어? 똑똑.
이거 차고
똑똑똑.
또, 서늘함.
어, 어, 어?
똑똑똑똑?
거기서 나왔어요?
서늘함.
손자국 없다냥.
아, 손자국이
오,
오.
없다니.
대박이다냥.
Are you here?
하지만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른다냥.
오케이,
이거 Are you here 양채로 해주시면 안 돼요?
도박해일지도 몰.
오,
얼류 희열냥?
Are you here 냥?
오.
<laughs> Are you here 냥을?
<laughs>
<laughs>
아, 싫어요. 주파수 들고 온 사람이에요.
아, 좀 아쉽네.
오, 본인이 하시면 될 듯.
Are you here? 서늘함 어디서 나온 거지?
여기네. 여기 주방이다냥.
아, 진짜요?
주방이 0.1도다냥.
그쵸, 그쵸.
<laughs>
오, 대박이다냥.
Are you here? Are you here?
아, 히토끼리님 어디 가냐냥.
바로 옆에 있으시네.
Are you here?
<laughs> 도망가지 말라냥.
Are you here?
커요.
너무 귀엽고.
야,
네, 아니요, 아니요.
서늘함,
이거 된 거야?
증거 다
서늘함.
끝난겨?
나와가지고.
아,
끝난 거죠, 3분. 3분 끝. 자, 저 멍채 갑니다.
사진 4장 남음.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들이대고 있는 거냐, 멍! <laughs> 멍
아니,
와우.
어떻게 하는 거야?
3분 너무 아쉽다고 항의하고 있었어요.
아, 그랬구나.
마배 안쪽에 숨을 때 있어요. 어?
음.
어, 그러네. 마배 쪽 문을 건드리는데.
아, 원령 있다, 멍. 개빡친다, 멍.
어, 어,
왜요? 왜요? 왜?
왜, 왜, 왜?
뭐 하는 거냐, 멍? <laughs>
아,
멍치가 약간 무서운데?
음.
2층 가봄.
서늘함?
네네, 서늘함 주파수.
네.
아, 그럼 5분은
없었던 것 같아요.
없고, 오케이.
네, 네.
오, 뭐야, 왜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있냐? 멍.
그니까.
어?
어, 어,
멍?
왜?
어?
어, 어,
어? 나 유령?
안 되겠네.
누구야?
이거 기강을 제대로 다시 잡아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기강을 좀 잡아야겠는데요?
나 정화양초 맞았는데, 방금?
잠깐만, 일단 여기 앞에서 순서대로 이렇게 쫙 엎드려 뻗쳐 좀 해보실. <laughs>
아니, 저 쓴 적 없어요, 저는.
<laughs>
아니, 나 정화향초 받았어.
아니,
<laughs> 개웃겨.
향초가 장난입니까? 뭐?
죄송합니다.
뭐?
이 향초는 우리들의 목숨을 지켜주는 겁니다, 뭐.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두 번 절하지 말라.
<laughs>
<laughs>
향초 지금 두 개 남은 거죠, 그러면?
그게 다 제 손에 있습니다, 멍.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laughs> 두 개 챙기셔서.
<laughs>
근데 3분 너무 짧은데?
저희 캠 설치만 좀 하고.
어, 헌팅 아닌가?
아니, 아니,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어, 어,
내가 닫았어.
아니,
깜짝이야.
내가 닫았어. 내가 닫았어.
문이 너무 빨리 닫히길래.
미안해.
왜 그래. 무서워.
이제 착한 말 쓰기 5분. 아, 그거는 뭐, 쉽죠. 나는 나쁜 말을 쓴 적이 없어. 지금부터 의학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사람 다 죽여버릴 거다냐.
어?
바로 뽑는다. 뽑았다.
어,
나 카메라 오는데?
벗선.
어디 숨어요, 이거.
카메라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데빌, 데빌! 앞에, 앞에! 빨리!
찍었어, 찍었어,
나이스!
나이스.
찍었어.
그렇지.
이거 내 이벤트인가? 확실히.
간다.
응.
하고, 뭐, 안에 숨어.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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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아, 우와, 우와.
나이스.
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돌진, 돌진, 돌진.
죽어, 죽어.
양초.
부활, 부활, 부활 되잖아. 나 부활 되잖아. 나 부활 될 거잖아.
어, 어, 어,
그치? 나 부활 되잖아. 나 부활도 뽑아놨잖아.
어, 어.
어, 어,
어,
어어어.
어,
아니, 어,
나 부활도
너무 맥없이 쓰러져.
<laughs>
뽑아놨잖아.
어, 어.
<laughs> 오케이. <laughs>
어, 벌떡
오늘 행맨 두 번 뽑으시네.
오케이.
일어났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내 향초 어디 갔어? 내
아니,
제가 훔쳐왔어요.
향초. 안 돼, 안 돼. 빨리 내놔.
아, 너무 맥없이 쓰러지는데?
아씨.
아니, 셀프 부활
진짜 깜짝 놀랐네.
셀프 부활.
뭐야, 이거.
그냥 쓰러졌다가 일어났는데?
아씨.
<laughs>
그러니까.
어,
아씨, 이게
또 뽑았어?
어,
뭐야?
왜?
어, 왜 또. <laughs>
나 저 남은 부활카드 없어요, 이제?
아,
이제 남은 거 없어요?
야, 이게 맞다고?
서로 다 쓴 거 같은데요?
다 썼어요?
야, 이게 맞다고?
아니, 뭐야.
와, 아니, 어떻게.
이거 마지막 장이었어요, 이거?
<laughs>
야, 이게 말이 돼?
네, 마지막 장인 것 같아요.
아, 에바.
아, 왜 이렇게 써?
이거 데스 보려다가 지금 이렇게 된 거지.
아니, 잠깐만.
<laughs>
이래서 타로 카드가 위험하다니까요. <laughs>
셀프 부활까지 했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행맨 여러분, 행맨 1%예요, 1%.
그쵸, 그쵸.
와, 운이 좋으시, 어, 십자가 탔다.
운이 좋으시네.
어디, 어디? 저.